오늘은 이 파이어제트 반반 미니카를 접어보겠습니다. 자, 날려보겠습니다. 1, 2, 3. 안녕하세요, 세모아가야입니다. 자, 일단 색종이 한 장으로 이렇게 세모 접어주세요.
조금 크게 해주세요.
세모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펼쳐서 80도 돌려서 이 끝이 이 중간으로 오도록, 아니라 한쪽만 접고 뒤집어서 한쪽을 접어요. 왜냐하면 반반으로 만들기 때문에. 그 다음 이렇게 끝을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은 한쪽은 하얀색, 한쪽 주황색. 그런데 너무 뚱뚱해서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다음 이렇게 접어주시고 <clears throat> 펼쳐서 반대쪽으로도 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모아 접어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 집어넣어서 눌러접기를 해주세요. 반대 똑같이 해주세요. 아까 했던 것처럼 S자로 접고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올리면 왔다 갔다 해서 손 집어넣어서 이렇게 하면 완성이 아니고요. 이렇게 접어 올려서 이렇게 접고요. 그 다음 이렇게 내리고요. 그 다음 이렇게 하고요. 이쪽을 위로 올려줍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 복잡해요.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다음 이 끝이 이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접어서 딴 미니카 저기 파이어 미니카 접을 때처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좀 쉽죠? 그런데 이제 복잡해요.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제일 마지막에 뜰 거예요, 아마도. 이거를 복잡하게 눌러주세요. 저도 이걸 복잡하게 접었으니까 저렇게 구겨진 거예요. 이렇게 반대쪽도 접어주세요. 힘을 써서 하는 게 더 좋습니다.
이렇게 되면은 완성이 아니고 이렇게 날개를 약간만 집어넣어주면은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또 약간 집어넣어주면은 이렇게 됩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 반반 파이어 미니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세모아가가였습니다.